그때는 기술적 반등, 자신있게 반등 예상해 볼 수 있겠죠. 그때는 뭐 3%에서 5%가 아니라 만약 4,500원 부근까지 내려온다, 뭐 5%, 10%까지도 큰 반등 기대해 볼 수 있는. 네, 반갑습니다. AP투자연구소 배달한 전략팀장입니다. 자, 8월 13일 금요일 현재 시각 3시 21분 지나고 있고요. 함께 살펴볼 종목은 sm c&c 종목코드 048550입니다. 자, SMC&C가 오늘 한 3%대 지금 하락을 하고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SMC&C가 11선 들어온다, 저격하자, 이런 기술적 반등 관점에서 예측을 드렸고 예상대로 반등이 나왔습니다. 근데 반등이 뭐 크진 않았죠. 하지만 말씀드렸던 정도의 한 3%에서 5% 정도의 반등은 충분히 나왔고, 이후 추가적으로 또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것이냐, 뭐 나오지 말란 법은 없지만 반등이 나오지 않고 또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방어적으로 좀 접근하는 것이 보다 안전하다라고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자, 이 종목이 왜 이렇게 쭉 상승을 하고 하락을 했는지 이전에서부터 계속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고 있는 종목이죠. 이제 sm c&c 지분을, 이수만 지분을 이제 뭐 카카오에서 인수를 한다, CJ에서 인수를 한다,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적으로 좀 나왔는데, 자, 이제 overshooting 이후 지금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얼추 고점이 형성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6,860원. 물론 CJ나 카카오에서 좀 더 파격적인 조건으로 인수를 한다, 구체적인 인수 이야기들이 또 나온다면 재차 반등 나오면서 뭐 고점도 뚫어줄 수 있겠죠. 하지만 확률상 이미 CJ와 카카오가 뛰어든다라는 소식이 시장에 다 공개가 됐는데도 요 정도 고점 나왔다라는 건 이제 더 이상 추가적인 이 고점을 밀어 올릴 만큼의 호재가 있을 것인가 생각해 본다면 좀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 뭐 또 다른 대기업, 뭐 네이버에서 들어온다 그러면 또 모르겠어요. 3파전으로 진행된다면 또 신고가를 한번 뚫어줄 수 있을까 모르겠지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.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? 자, 이게 기술적 반등에서 접근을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뭐 이제 이 정도의 기술적 반등, 저점 대비 마이너스 4에서 3%니까 7% 정도 반등이 나왔죠. 우리가 이 종목을 3%에서 5% 정도 기술적 반등으로 접근한다면 자신있게 자, 21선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부분에서 또 기술적 반등을 노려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왜 지지라인을 높게 잡기보다는 좀 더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 좋겠느냐, 4,500원 정도, 자, 21선 부근, 자, 이렇게 접근하는 것이 좋겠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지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죠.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지금 좋지 않다. 오늘 코스닥 지수가 장 초반에 크게 흘러내렸다가 지금 아래꼬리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러면 저점이 나왔느냐? 그건 아니죠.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습니다. 자, 61선까지 밀릴 수 있다. 지난주부터 계속적으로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. 8월 중으로 61선 밀릴 수 있다. 예상했던 하락의 움직임이 나와주었는데 상대적으로 SMC&C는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긍정적인 거죠.
나쁘지 않은 종목입니다. 충분히 기술적 반등 나와줄 수 있고 아직 기대감이 살아있죠. sm c&c의 이 지분을 누가 가져갈 것인가, 여전히 기대감은 살아있지만 지금 최근에 이제 나왔던 종목이 카페24가 있죠. 카페24. 카페24는 네이버에서 1300억에 지분 15% 가져간다라는 소식과 함께 하락, 오늘도 하락했습니다. 자, 단순히 고점 대비 많이 빠졌다고 해서 이런 종목을 기술적 반등 노린다? 쉽지 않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종목 분석 영상에서도 이제 카페24는 관심 종목에서 삭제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인수 기대감이 상승했다가 인수 확정 소식에 재료 소멸로 하락합니다. 그러니까 이 종목도 역시 아직 기대감이 살아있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있고요. 아직 재료가 살아있습니다. 살아있지만 인수 확정과 함께 또 카페24처럼 흘러내릴 수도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큰 반등을 기대하기보다는 하락 파동에서 기술적 반등을 노리는 것이 안전할 것이다. 여전히 동일합니다. 오늘 상대적으로 좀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죠. 마이너스 6%까지 하락했다가 버텨주는 모습인데, 자, 지수 대비 강한 모습이죠. 지수는 큰 폭으로 하락했는데 상대적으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다음 주 바로 양봉 뽑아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내가 지금 자리에서 종가 베팅 뭐 가능하죠. 가능한 자리입니다. 다음 주 양봉을 기대한다면. 자, 충분히 매력이 있는 종목이긴 하지만, 자, 지수 흐름으로 봤을 때 여기가 저점일 것이냐 라고 바라본다면 과거에도 이제 21선 부근에서 반등 빠르게 나왔죠. 빠르게 나왔기 때문에 모르겠어요. 현 구간에서 종가 베팅 나쁘지 않습니다. 그러나 보다 안정적으로 접근한다면 과연 이 21선이 첫 번째도 아니고 이제 두 번째 이탈인데 하루 이틀 반등 나오더라도 또 추가적으로 밀릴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. 아직 지수가 저점이 나오지 않았다. 제가 61선까지 내려올 수 있다 누누이 강조드렸지만 이제 예상대로 내려왔죠. 하지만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. 반등이 나오다가도 추가적으로 더 밀릴 수 있다. 이 파동까지 기다리는 것이 보다 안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. 그래서 뭐 반드시 내려온다라는 것은 아니지만, 자, 이렇게 또 1파동 나오면 2파, 3파, 두 번째, 세 번째도 밀어내리는 경향이 있죠. 자, 이거에 우리가 대비를 할 필요가 있다. 그때 이제 지수가 추가적으로 만약 밀린다면 sm c&c 역시 추가적으로 밀릴 수 있겠죠. 그때는 기술적 반등, 자신있게 반등 예상해 볼 수 있겠죠. 그때는 뭐 3%에서 5%가 아니라 만약 4,500원 부근까지 내려온다, 뭐 5%, 10%까지도 큰 반등 기대해 볼 수 있는 좋은 종목, 좋은 자리라고 판단이 됩니다. 나쁘지 않은 종가 베팅 자리지만 일단은 지수 흐름을 감안하여 좀 더 내가 방어적으로 보수적으로 접근한다면 아래 지지 라인에서 기술적 반등 노리는 것이 어떻겠느냐, 시황과 함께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참조를 해보시고 다음 주 움직임 지목하면서 자, 추가적으로 또 움직임 나오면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1833-6014 전화 주시면 도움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자, 그리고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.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이렇게 초록불로 라이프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 요 무료 추천 2021년 무료 추천 정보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두세 종목 정도씩 무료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8월 6일 지난주 금요일 걸 클릭을 해보시면 자, 실시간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가볍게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쭉 읽어보시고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한번 쭉 읽어보시고 자, 이렇게 장 시작을 합니다. 전일 미국 증시부터 시황을 간단하게 잡아드리면서 왜 올랐는지 하락했는지 자, 시황 분석을 좀 해드리면서 자, 장 시작 30분 전, 장 시작 5분 전 장 시작합니다. 장 시작하면 개장과 동시에 이렇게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요. 1차 목표가와 손절가 잡아드립니다. 그래서 뭐 시스웍, 셀레믹스 이렇게 지난주에 종목 추천을 드렸고 이제 실시간 댓글로 리딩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단순히 종목만 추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왜 이 종목을 지금 추천을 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렇게 좀 공부를 하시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참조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쭉쭉 장중 리딩이 들어가고요. 목표가 이제 대응 전략까지도 세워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수익률이 나오죠. 8월 들어 지금 수익률이 뭐 파란불도 있어요. 하지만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. 이게 중요한 겁니다. 단타라는 것은 결국은 승률이라는 거죠. 확률 싸움이에요. 확률 싸움. 그래서 100% 확률, 100% 승률이라는 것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계실 겁니다. 결국에는 확률 싸움이고 이 확률을 오르나 내리나 50대 50인데 60%, 70%, 80% 이상 끌어올릴 수 있느냐. 여기서 중요한 건 확률뿐만 아니라 내가 확률대로 흘러가지 않았을 때 그 20% 남짓한 손절의 확률에서 내가 예상대로 흘러가지 않을 때 이렇게 2%, 5%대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. 수익은 8% 크게 크게 잡아가고 손실을 2%대, 5%대 이렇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. 이게 단타 매매의 핵심이죠. 그래서 우리는 뭐 손실을 보거나 물려서 막 물타기 하거나 무분별하게 존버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기계적으로 수익과 손실 확률 싸움으로 이끌어갈 수 있느냐, 요것이 바로 투자 단타 매매 핵심이 되겠죠. 그래서 한방 투자, 비자발적 장기 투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무료 추천 종목 한번 참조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추가로 저희 테마주 검색기가 있어요. 그래서 테마주 검색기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뭐 안드로이드, 아이폰, 그리고 컴퓨터 PC 버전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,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조금 주식 입문자분들이나 초보자분들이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내가 뭐 항공주 한다 그러면 뭐 대한항공, 아시아나항공, 제주항공 요 정도는 알겠죠. 근데 뭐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맥스트, M게임, YJM게임즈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죠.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. 이 정도도 모르고 투자를 하시면 안 되겠죠. 나는 이런 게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테마주 검색기 다운 받으시고 참조를 해보시면 좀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